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바뀐 주택연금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자, 그 주택연금을 우리가 노후의 은퇴자금, 월 소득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자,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인가요? 월 소득 오백 만들기를 방송을 하였죠. 자, 그 가운데 월 소득 오백 만들기 가운데 중에 하나, 항목 중에 하나가 주택연금이었습니다. 자, 그 주택연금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자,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주택연금에 대한 어떤 선입견을 좀 버려야 돼요. 자, 어떤 선입견을 버려야 되냐면, 어, 내가 집을 은행에 담보하고 노후, 노후 자금을 조금 조금씩 뽑아 먹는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내 집이 날아간다. 자, 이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 주택연금의 장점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장점이 뭐냐면 내가 그 집에 죽을 때까지 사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자, 죽을 때까지 사는 거고, 내가 죽더라도 배우자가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생활자금을 은행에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 장점이 우선이다. 자, 그걸 생각하고, 또 어떤 전제가 필요하냐면, 내가 이 집을 우리 자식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이걸 왜 은행에다가 줘야 되냐. 자, 그렇게 생각하신 분은 또 못해요. 자, 그 생각도 일단 버리셔야 돼요. 어떤 분들이 버려야 되냐면, 내가 노후자금을 따로 어디서 어, 어, 갖다 쓸 데가 없다. 아, 노후자금이 들어오지 않는다. 내가 나가서 일을 하지 않으면 들어오지 않는다. 자, 그런 분들은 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노후의 일자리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느냐가 문제죠. 자, 여러분, 육십 이후에는 어, 내가 공무원으로 은퇴를 해도, 어떤 뭐 국장으로 은퇴를 해도 일자리가 없어요. 일자리가 없어요. 정말 없어요. 어, 뭐 고작 있는 게 뭐 경비, 아니면 미화, 뭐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육십 이후에 어떤 일자리가 있냐? 아니면 뭐 이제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 딴다든지, 어, 주택관리사를 딴다든지, 아니면 기술 자격증을 취득해서, 어, 기술자로 나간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기술사도 있을 거고, 어, 소방관리사도 있을 거고, 뭐 그런 건 고액 연봉이에요. 자, 근데 이제 따기가 쉽지는 않아요. 내가 평생 그, 어, 뭐랄까요, 사무직을 했는데 기술직으로 또 이직을 한다는 게 자격증만 가지고 또 쉽지가 않아요. 따기도 쉽지 않고. 자, 그러니까 노후의 일자리를 잡는 것은, 어, 결국 쉽지가 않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과연 그 은퇴를 하고 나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느냐, 그 문제를 우리가 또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근본적인 문제. 자, 근데 나는 은퇴 후에 나는 일을 해야 된다. 체질적으로 일이 좋다. 아, 그러신 분들은 무슨 일이든지 하시면 돼요. 무슨 일이든지. 뭐 기술 배워서, 어, 기술 잡을 잡으셔도 되고, 뭐 경비를 하셔도 되고, 어, 미화를 하셔도 되고, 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 어, 자, 그, 그런 분들은 상관없고. 자, 근데 나는, 음, 은퇴 후에 에, 내가 직장 다니면서 못 누렸던 행복을 누리겠다. 어? 와이프와 둘이서 뭐 여행을 다니면서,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골프를 치면서 남은 인생을 풍요롭고 여유 있게 책도 보면서 인생을 정리하면서 그렇게 살겠다. 자, 그러신 분들은 이제 에, 이 주택연금을 고려하셔야 되고, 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항상 제가 이제 주장하는 얘기야. 노후에는, 음, 내가 노동에서, 어, 돈을 벌면 안 된다. 아, 노동에서 돈을 버는 것은 아무래도 확률상 떨어진다. 그리고 힘이 든다. 자, 그리고 이제 노후에 내 몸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자본이 월 소득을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라, 만들자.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리는 거잖아요. 자, 그 중에 하나가 전제 조건이 바로 주택연금이에요. 자, 그 주택연금을 가장 그 효율적으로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자는 거예요. 자, 이제 제도가 몇 가지 이 바뀐 걸 중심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제가 뭐냐면, 이런 주택연금에 대한 접근에, 접근을 위한 전제가 뭐냐면, 이제 자식 걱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자식 걱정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집을 자식에게 물려주겠다. 어, 내가 더 벌어서, 어, 자식의 뒷바라지를 해야 되겠다. 자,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이 자신의 노후를 걱정해야 돼요. 자신의 노후. 자신과 와이프의 노후를 걱정하셔야 돼요. 자, 대부분이 대한민국 사, 어, 직장인들이 대부분이 은퇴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제대로 될 리가 없어요. 어, 저 직장 다니느라고 정신없고, 직장 다닐 때 그 월급으로 처자식 먹여 살리기에도 급급한 상태에서 나의 노후 준비는 국민연금 이상으로밖에, 국민연금밖에 없다는 거예요. 국민연금 또는 뭐 개인연금, 자, 그 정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우리의 생활이 윤택해졌잖아요. 생활의 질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은퇴 후에 우리의 삶도 기존의 생활 수준에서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이게 한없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은퇴 전에 한 오백을 썼는데 한 이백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백을 쓸 수는 없다. 삼백을 쓰거나 사백을 쓰거나 아니면 오백을 쓰거나, 자, 그런 그 생활 수준을 맞춰줘, 맞춰줘야 된다. 자, 그러한 점에서 이제 주택연금이라는 것은 이렇게 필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재테크 방법이에요. 자, 그걸 한번 효율적으로 이용을 해보자는 거예요. 자, 이제는, 어, 자신의 노후를 걱정하시기다. 왜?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예측이 안 되는 시대가 왔어요. 이제 예측이 안 되는 시대. 자, 요즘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어, 뭐야, 건강을 잃으시는 분도 있고, 직장을 잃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앞으로 사회는 그 예측이 안 되는, 우리가 노후 파산에 이렇게 쉽게 노출되는 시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나는 그래도 먹고 살아요. 난 먹고 살아. 아버지는 먹고 사는데 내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직장에서 잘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아들을 또 보조해 줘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아들, 내가 아들한테 뭐랄까 생활비를 받았었는데 그 생활비가 끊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끊길 수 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도록 노후를 탄탄하게 만들어 놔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주택연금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놓고 이것을, 이 카드를 언제 쓸 것인가, 자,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요번에 그 바뀐 제도 중에 하나가 아, 공시지가 구억 이하도 가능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시가 구억 이하였어요. 시가 구억 이하. 자, 두 주택이면 두 개 합쳐서 구억이에요. 합쳐서 구억 이상, 시가 구억 이상이면 안 됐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제 공시지가 구억 이하도 가능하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보통 이제 공시지가 구억이면 시가가 한 십이억짜리예요. 십이억짜리. 자, 그럼 십이억짜리 주택도 가능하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십이억짜리 주택을 가지고 어, 주택연금을 받는 것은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 자, 그건 뒤에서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시가 십이억짜리 주택도 가능해졌다. 공시지가 구억 기준으로. 자, 이걸 이제 어, 주택의 가격 상한을 높인 어, 법이 이십오일 뭐 국회에 이렇게 상정이 된다고 그래요. 일단은 그 우리가 이제 그 주택연금은 오십오 세 이상부터 신청이 가능해요. 자, 요즘은 이제 명예퇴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갑자기 급전이 필요한 거야. 생활비가 갑자기 필요한 거야. 자, 그러면 오십오 세 이상에 자기 집을 놓고 신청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이 주택연금의 최대 강점은 뭐냐면 내가 내 집을 이용하면서 생활비를 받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럴 수 있잖아. 생활비가 없어서 내 집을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월세로 살거나 전세로 살아야 되면 내가 생활비를 많이 뽑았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런 단점을 보완한 게 바로 주택연금이에요. 주택연금. 자, 공시지가 구억 이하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대략 한 십이만 가구 정도가 추가 신청 가능하다고 그래요. 정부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정부가 공시지가 구억으로 상향한 것은 최근에 집값이 급등을 했잖아요. 자, 급등을 하니까 육억짜리가 구억이 됐으니까 자, 그렇게 올려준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자식에 대한 어떤 그, 우리가 생각을 다 떨쳐야 돼요. 자, 우리 아버님들이 자식을 키워줬잖아요. 어, 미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또 학비까지 대, 다 됐죠. 대줬죠. 자, 그리고 장가까지 보내줬어요. 장가 갈 때 또 전세자금까지도 보태주잖아요, 보통. 자, 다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도리 다 했으니까 이제 나의 노후와 어머니의 노후를 걱정해야 된다. 이제 그런 시기가 왔다는 거예요. 자, 보통 이제 구억 원 주택을 어, 맡기면, 구억짜리 주택을 맡기면, 아, 이게 이제 시가 구억 원이에요. 시가 구억 원. 자, 육십 세에 주택연금을 받을 경우에는 월 백팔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그래요. 아, 구억짜리를 맡기면은 백팔십칠만 원을 준다. 자, 이, 이 얘기는 뭐냐면 공시지가 구억짜리 맡겨도 상한선은 이거밖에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밖에. 자, 그러니까 내가 굳이, 내가 굳이 에, 공시지가 구억짜리를 가지고, 어, 주택연금을 신청하지 말고 이 아파트의 rebalancing을 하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지금의 사는 아파트를 팔고, 자, 구억 원, 십이억짜리 아파트를 팔고 구억짜리 아파트로 받으라는 얘기예요. 굳이 내 비싼 아파트를 맡기지 말고. 그러면 삼억 원이 남잖아요. 그 삼억 원. 그 삼억 원은 또 따로 연금으로 돌린다든지 뭐 아니면 뭐 주식 배당 투자를 한다든지, 자, 그런 방법으로 운영하면 더 월 소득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구억 원을 맡기면 백팔십칠만 원, 백팔십칠만 원이 들어온다. 자, 그럼 우리가 우리의 목표는 월 오백이잖아요. 그러면 국민연금 백만 원, 그 다음에, 어, 주택연금 백팔십칠만 원, 또 뭐 와이프까지 들었으면 또 한 칠십만 원, 백, 국민연금 백칠십만 원에, 어, 월 백팔십칠만 원. 자, 그렇게 되면 벌써 이게 얼마예요? 뭐 삼백 한 칠, 팔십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나머지는 배당 투자를 받는다든지, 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번에 바뀐 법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음, 주거용 오피스텔은 안 됐어요. 자, 이게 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오피스텔에 투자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거 처분하기 또 곤란한 경우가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 또 이렇게 주거용 오피스텔도 내가 살면서 가능하다. 자, 그리고 이번에 바뀐 법 중에 하나가, 어, 압류 방지 통장으로도 예, 입금을 받을 수 있다고 그래요. 자, 이건 이제 공포 후에 육 개월 있다가 이제, 에, 에, 이제 시행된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굉장히 좋은 법안이죠. 내가 혹시 뭐 노후에 파산한다거나 뭐 내가 자식의, 자식을 사업에 보정, 보증을 섰다거나, 자, 그래도 요 압류 방지 통장으로 돈을 받으면은, 어, 노후에, 에, 월 생활비가 압류를 안 당한다는 거죠. 자, 대한민국의 주택연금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평균 연령이 칠십이 세라고 해요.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평균 연령이 칠십이 세다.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어, 굳이 내가 그 돈이 필요하지 않다면은 너무 일찍 가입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너무 일찍 가입할 필요는 없다. 어, 내가 생활비가 급하면 일찍 가입해도 되지만, 어, 굳이 빨리 가입, 가입할 필요는 없다. 자, 그런데 그 칠십이 세 되시는 분들이 받는 그 평균 월 지급금이 백이만 원 정도, 약 한 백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그래요. 대한민국 주택연금 받으시는 분들이 백만 원을 받는다.
자, 우리가 왜 이것을 늦게 받아야 되나? 자, 그건 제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 지난주에 은퇴자금으로 월 오백 정도 만들자. 자, 월 오백이면 내가 일 안 하고 자본소득을 가지고, 어, 충분히 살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야기했던 거죠. 앞에서도 말했듯이 공시지가 구억짜리를 놓고서, 어, 우리가 백팔십칠만 원을 받, 백팔십칠만 원을 받는 것은 비효율적이다. 자, 그러니까 십이억짜리 집을 팔고 구억짜리를 받아서, 어, 받고, 받고 똑같은 금액을 받고 나머지는 다른 자산으로 운영을 하자. 자, 그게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갈아타서 주택연금 신청하는 것이 유리하다. 자, 그런데 이제 아, 나는 싫다. 내 집을 가지고 받겠다. 왜냐면 나는 지금 사는 집이 이, 이 생활의 질이 높다. 자, 그럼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그 집으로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배우자, 내가, 음, 남편이 죽고 배우자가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게 신탁 방식을 채택하면 어, 남편이 죽으면 배우자에게 자동적으로 승계가 된다. 자, 그렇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는 신탁 방식을 가지고 채, 채택을 해서, 어, 주택연금을 신청하면 된다, 된, 된다고 하나요? 나이가 중요해요. 오십오 세에 받냐, 육십 세에 받냐, 육십오 세에 받냐, 칠십 세에 받냐. 이거에 따라 뒤로 갈수록 금액은 높아지는 거예요. 당연히 높아지겠죠. 생존 기간이 짧아지니까. 자, 그래서 삼억, 그 시가 기준 삼억짜리를 맡기니까 육십오 세에 칠십오만 원을 받는다고 그래요. 육십오 세에 칠십오만 원. 자, 시가 기준 오억을 가지고 육십오 세에 신청을 하니까 백이십육만 원을 받는다. 자, 시가 기준 구억짜리를 어, 육십오 세에 신청하면 이백이십칠만 원을 받는다고 그래요. 자, 육십 세에 신청하니까 백팔십칠만 원을 받는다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이게 맥시멈이라고 보면 돼요. 맥시멈. 자, 다주택자라도 어, 삼 년 내 매도하면 가능하다. 자, 구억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공시지가 구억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에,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좀 유불리가 있어요. 유불리가. 자, 우리가 왜 뒤로, 어, 늦게 받는 것이 좋냐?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삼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어, 뒤로 갈수록 그게 가격이 급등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삼억짜리가 육억이 될 수도 있고 육억짜리가 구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뭐가 유리하냐면 예를 들어서 뒤늦게 가입을 하면 어, 삼억짜리가 육억이 되잖아요. 그죠? 육억짜리가 또 구억이 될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이 연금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올라가니까 굳이 빠르게 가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최대한 늦게 가입을 해라. 자, 아까도 말했듯이, 전에도 말했듯이, 그런데 난 도저히 생활자금이 없다. 자, 그런 분들은 빨리 가입하는 수밖에 없고, 아, 나는 그냥 그런 대로 살 수가 있다. 딴 데서 돈이 융통이 된다. 자, 그런 분들은 뒤늦게 가입을 해서 연금 금액을 올려버려서 받아라 이거예요. 주택연금의 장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 본인이 살면서 평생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에요. 최소한 내 주거지가 내 집을 팔지 않아도 내 생활비를 계속 받을 수 있다. 자, 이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어, 받는 방식에는 종신, 죽을 때까지 받는 방식이죠.
어, 확정 기간 방식. 아, 나는, 어, 십 년, 이십 년 딱 확정해서, 어, 분할 받는 거예요. 자, 그런 방식이 있을 거고, 뭐 대출 상환 방식 이런 방법이 있는데, 어, 대부분이 종신 방식을 쓰는 것 같아요. 자, 아까도 말했듯이 늦게 받을수록 연금은 많이 받을 수 있다. 자, 내 집값이 올라가니까, 내 집값이 올라가고, 어, 더 많은 월 생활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 일할 능력이 있다면 가능한 늦게 받으셔도 돼요. 그런데 나는 일하는 것 자체가 싫다. 자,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월 오백 이상 만드신 분들은 그냥 가입하셔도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나의 집이 입지가 좋은 집이다. 앞으로도, 어, 주변에 개발 호재가 많아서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 자, 그런 분들은, 어, 가능한 늦게 가시는 게 좋겠죠. 자, 근데 이 주택연금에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요. 무슨 단점이 있냐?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가 안 되는 거야. 자, 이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뒤에 계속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똑같은 금액을 받는 거야. 어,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뒤에 어떤 경제 위기가 와서 갑자기 급격한 인플레이션이 오는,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중에 우리가 내가 받는 이백만 원의 금액이 이, 실제 가치로는 이백만 원이 안 된다는 거죠. 이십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한 위험성은 있다. 마-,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그때는 집값이 또 폭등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이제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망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위험은 있어요, 분명히. 자, 그리고 이제 노후에 급전이 필요할 시에 또 취약점이 있어요. 뭐 노후에, 노후 파산이 오거나 아니면 뭐 몸이 아파서 또 큰 돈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자식 그 사업자금이 필요하거나, 자, 그런 경우에는 이게 또 뭐랄까요, 이, 이 현금 유동화를 못 시킨다는 단점이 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게 어떻게 가입 운영을 하면 좋을까? 자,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얘기, 저번 주에도 얘기했듯이, 자, 요렇게 해서 한 오백을 만들어 보자. 자, 국민연금을 가지고, 그리고 주택연금. 자, 그리고 이제 농지연금이라는 것도 있어요. 내가 농지를 국가에다 맡기고 연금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이것도 활용할 수, 활용, 활용을 하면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해보고, 그 다음에 뭐 개인연금 가입, 젊었을 때 가입을 하시면 좋고, 자, 그리고 이제 배당 수익. 내가 이제 주식을 사서 매년 그 배당이 잘 나오는 회사, 성장성 있는 회사에, 어, 뭐 한, 한 이, 삼억 투자를 해서 어떤 뭐 주식이 변동성에 상관없이 이자가 들어오는 그런, 음, 회사를 사서 배당 수익을 좀 받자. 자, 그래서 이렇게 월 소득을 우리가 만들, 만들어서 노후의 자본의 소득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자. 여러분, 그 노후에, 노후에 우리가 이제 상가를 산다, 뭐 상가 건물을 사서 내가 월세를 받는다, 뭐 원룸을 사서 월세 받는다. 자, 이, 이, 이러한 계획을 많이들 갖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을 사서 또 월세를 받는다. 자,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오피스텔도 맞, 오피스텔도 맨날 그 들락날락거리고 세입자가 맨날 복비 내야 되고 또 공실의 위험이 있고, 뭐 상가는 요즘 말할 필요도 없죠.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원래 잘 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상가가 또 비싸요. 수익률이 나오질 않아요. 공실의 위험이 커요. 공실이 돼가지고 상가가 어, 월 관리비가 사오십만 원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오히려 내가 월세를 내고 사는 거야. 상가 한 육억 주고 샀는데 내가 월 오십만 원을 내, 내는 상황이 요즘 최근에 신도시에서 일어나는 어떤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오히려 일을 하러 다니시더라고요. 어, 청소를 하러 다니시고 그 월, 그 관리비를 내러, 내가 상가 육억 주고 샀는데 관리비를 내러 일을 다니, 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런 기가 막힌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사는 것이 제일 좋다, 노후에는. 그리고 나이가 이제 칠십, 팔십 되면 이제, 음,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뭐 어떻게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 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 이러한 것을 가지고, 어, 자본소득을 만들어라. 그냥 내가 매달 그 신경 안 써도 자본이, 어, 그 생활비가 통장에 딱딱딱 입금되도록 만들어라. 자, 이렇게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식들에게 물려줄 필요가 없어요. 이제 각자 도생. 자, 학비 대주고 키워주고 장가 보내줬으면 끝난 거예요. 뭐 그 이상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알아서 살으라고요. 알아서 사. 내가 너한테 도움 줄 것도 없고 네가 나한테 도움 줄 것도 없다. 요즘은 그래요. 패턴이. 자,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어, 구억, 십이억짜리 아파트가 있으면 팔아라. 팔고 구억짜리로 만들어 놓고 가입하고 삼억짜리 그 나머지 삼억을 가지고 이 배당을 받는 주식을 사서 이렇게 오백만 원을 만든, 만들어라. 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 노후에 뭐 내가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어, 실버타운이라든지 뭐 그런 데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자, 그런 데 들어갈 경우에는 또 곤란해요. 이게 또 곤란한 점이 있어요. 자, 그런 자금은 또 따로 만들어 놓으시면 또 상관없겠고, 자, 그런 점도 한번, 어, 고려할 사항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